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대디오입니다. 제가 인스타 삼백육십에 이 여러 액션캠을 사용하고 있는 거 아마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외부에서 리뷰 content를 만들 때 정말 빠질 수 없는 장비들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여기에 있는 삼백육십 카메라인 엑스 파이브와 또 피오브이 촬영을 위해서 이 에이스 프로 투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작년에 이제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추가로 이 Go Ultra가 네, 출시가 되면서 이 에이스 프로 투를 그동안 메인으로 사용했던 저 같은 경우 이 울트라 고가 좀 상당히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여러 액션캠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Go Ultra의 이제 스펙적인 내용보다는 비슷해 보이는 이 에이스 프로 투와 Go Ultra가 어떤 점이 다른지, 그리고 실제 사용에서는 어떤 카메라가 나에게 더 맞는지 그동안 제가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점을 토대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on, go on and tell me what's been blocking you away. 'Cause I know how it feels when the walls are breaking loose.
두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제가 느낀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Go Ultra 같은 경우 이 카메라와 preview 모듈이 이렇게 분리된다는 점이었는데요. 분리된 카메라 모듈의 사이즈가 이제 워낙 작기 때문에 카메라를 착용했을 때 눈에 잘 띄지도 않고 또 후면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부착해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에이스 프로 투를 이용해서 피오브이 촬영을 할 때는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 이 카메라를 rack mount에서 완전히 분리해서 뒷면을 확인한 후에 또 다시 장착을 해서 촬영해야 하는 등 번거로운 점이 있었는데,
자, 이 에이스 프로 투로 이렇게 촬영하다가 이 제가 제대로 촬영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이 뒤에 액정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뒤에 액정 확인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냥 확인을 하려면 이거 풀어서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할 경우에는 제가 원래 촬영하려고 했던 또 앵글을 그대로 맞추기가 조금 쉽지 않잖아요. 매번 이 앵글을 또 조정해 줘야 돼서 어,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앵글을 맞춰서 촬영한 다음에 마운트를 분리해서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하거든요. 이렇게 확인하고 또 그대로 부착을 해줘요. 어, 제대로 촬영되고 있구나. 요게 생각보다 조금 불편합니다. 어, 이렇게 뒤 액정을 어, 무조건 카메라를 분리해서 확인해야 된다는 게 좀 불편하고, 그게 싫으면 스마트폰 연결해야 되는데 또 스마트폰을 한번 연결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귀찮죠. 이 그런 점이 이 에이스 프로 투로 어, 그 촬영물을 확인할 때 조금 불편한 점입니다. 네, 지금은 Go Ultra를 착용을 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다가 만약에 내가 제대로 촬영하고 있나 이런 걸 확인하고 싶으면 아까 에이스 프로 투와 다르게 이렇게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별도 preview 모듈이 있으니까 그냥 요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뭐 따로 연결해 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에이스 프로 투에 스마트폰으로 연결한다든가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이 모듈로 확인하면 되니까 이 촬영하면서 요거 볼 수가 있죠.
특히 촬영 중에 카메라를 이렇게 분리하더라도 이 끊김없이 프리뷰가 지속되는 점은 정말 편리했는데요.
카메라 모듈을 이렇게 분리하더라도 분리했거든요. 분리해도 여기 바로 계속 지금 실시간으로 preview가 되죠. 이런 점들이 되게 편리합니다. 아무래도 무선으로 두 카메라와 이 preview 모니터가 연결되다 보니까 약간 delay가 생길 때는 있어요. 근데 뭐 지금은 크게 delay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근데 조금 복잡한 도심이나 전파가 많은 데서는 약간 끊김 현상은 좀 있습니다. 어, 그거는 좀 감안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큰 차이점은 Go Ultra 같은 경우 이제 배터리가 내장형이라는 점인데요. 이 부분은 장점이 되기도 하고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 배터리가 내장형이라 일단 이 카메라의 모듈 사이즈가 이제 상당히 작은 게 장점인데, 장시간 촬영 시에는 별도 배터리를 교체할 수 없기 때문에 장시간 녹화 시는 별도의 보조 배터리를 활용하거나 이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따로 판매하고 있는 포모 파워 키트 등을 이용해서 이 지속적인 전원 공급을 해줘야 합니다. 아무래도 장시간 녹화에는 외장 배터리 교체가 가능한 이 에이스 프로 투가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 울트라고 배터리 녹화 시간이 얼마나 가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간단하게 이 카메라 모듈만 분리해서 촬영했을 때 지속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았습니다. 일단 에이스 프로 투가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팔 케이 센서를 가지고 있고, 울트라 고 같은 경우는 이 점 팔분의 일 인치 포 케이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스펙상으로는 이 에이스 프로 투의 센서 사이즈가 조금 더 큰데요. 과연 두 카메라 화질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궁금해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Getting carried away, riding on the back of a wave, so I let go, come what may. But all this time I'm hoping for a sunny day.
이번에는 저조도 비교도 한번 해봤는데요. 포케이 퓨어 모드로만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On the back of a wave, so I let go. Come what may, but all this time
요즘 액션캠들은 로그 촬영도 가능하고 다양한 컬러 preset을 통해서 이 별다른 색보정 필요 없이 쉽게 데이터 등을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 에이스 프로 투 같은 경우는 라이카와 협업해서 만든 다양한 preset을 제공하고 있어서 컬러 grading에 대한 지식이 없는 분들도 아주 쉽게 느낌 있는 영상이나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에이스 프로 투에 있는 Teal and Orange 컬러 프로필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모드로 촬영을 하면은 이 별다른 컬러 grading 필요 없이 바로 편집이 가능해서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제 go ultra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몇 가지 컬러 preset만 가지고 있는데요. 제일 아쉬운 점은 이 에이스 프로 투에서 잘 사용했던 Teal and Orange 모드가 없는 점이 가장 좀 아쉬웠습니다. 차후 이 부분은 꼭 펌업이 되어서 이 두 제품을 동시에 Teal and Orange 모드로 설정을 하고 촬영을 하면 나중에 컬러 grading 할 필요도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저같이 피오브이 촬영이 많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근접해서 촬영하는 경우가 많아서 최소 초점거리가 중요하실 텐데요. 이 생각보다 액션캠들이 최소 초점거리가 그렇게 짧지는 않아서 종종 근접 촬영하다 보면은 포커스가 나가는 경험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카메라의 최소 초점거리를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when you fall to the ground, I'm the cold that shields the rain. I keep you dry, you never will complain. You don't need me in the sun, and I can feel that we're building every day. But I will stay, I will stay where you need me. I know my heart may ache, my foundation shake, but I won't change, I won't change till you tell me.
자, 그리고 이제 두 카메라를 액세서리 등을 이용해서 착용하고 촬영을 해봤을 때 이 손떨방의 안전성 느낌이 조금 궁금했는데요. 기본적인 stabil 안정화 느낌과 이 기울기 보정 설정 등을 했을 때 이 두 제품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I'm the ghost that hides away. I walk the halls to make sure you are safe, but you are fast asleep. I'm the pill that hides the pain. I pick you up and wash the hurt away and hold it all inside.
And I can feel that weight building every day. But I will stay, I will stay where you need me. You know my heart may ache, my foundation shakes, but I won't change, I won't change till you tell me.
요즘 액션캠들은 추가적으로 외부 마이크를 이용해 이 액션캠과 바로 연결해서 수음할 수 있긴 한데요. 어, 하지만 이제 액션캠 특성상 이 마이크를 따로 연결하고 촬영한다는 게 꽤 번거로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장 마이크 성능이 꽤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두 제품의 내장 마이크 성능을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네, 고 울트라의 마이크의 기본 어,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일단 neck mount에다가 이제 착용한 채로 한번 수음 테스트 해보고 있, 고요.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착용했을 때 기본 수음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입하고 거리는 한 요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죠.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mount를 하고 촬영을 하니까요. 이렇게 했을 때 이 기본 빌트인 마이크가 제대로 수음이 되는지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에이스 프로 투의 마이크 기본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에이스 프로 투도 마찬가지로 neck mount에 장착을 했고요. 요 정도 조금 아까보다 입하고 어, 카메라하고 좀 간격이 가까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밖에서 촬영을 할 텐데요. 이렇게 했을 때 기본 마이크 성능 어떤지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고 울트라를 사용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뭐니뭐니 해도 이 카메라 모듈의 형태에 있습니다. 경쟁사 제품 같은 경우는 가로로 살짝 기면서 제품 폭도 조금 있는 편이라 이 가슴 등에 부착을 했을 때 조금 불안한 감이 보였는데요. 고 울트라 같은 경우 카메라 모듈이 이렇게 납작한 슬립한 전 육면체 타입이라 이 카메라를 가슴 등에 부착을 했을 때 뭔가 모르게 훨씬 안정감도 있고 이 특히 눈에 덜 띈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경쟁사 대비 성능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카메라를 부착을 했을 때 가장 부담 없는 형태의 액션캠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Else's body you were trapped within.
제가 고 울트라를 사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은 기존에 잘 사용하던 이 에이스 프로 투의 magnetic mount와 호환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었는데요. 아마 고 울트라 카메라 모듈과의 호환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인 듯 했지만 이 magnetic mount를 함께 공유할 수 없다는 부분은 가장 아쉬운 부분으로 다가왔습니다.
Lacking, there is not an answer To this question that you're asking, so maybe
일단 팔 케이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또 라이카만의 색감 등 액션캠의 끝판왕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에이스 프로 투가 정답인 듯 한데요. 특히 요즘 에이스 프로 투 하원대는 여러 액세서리들이 출시되면서 이제 액션캠의 영역뿐만이 아니라 데일리 카메라로까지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go 울트라 같은 경우는 분리되는 카메라 모듈을 통해서 피오브이나 다양한 환경에서 재밌는 촬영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남의 눈에 잘 띄지 않고 싶은 그런 저 같은 I 성향인 일 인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In this fighting you. So maybe you should do
네, 오늘은 인스타 삼백육십의 에이스 프로 투와 고 울트라를 직접 사용을 해보고 궁금했던 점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두 제품을 모두 사용해 본 결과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contents 기준으로는 이 고 울트라가 저와 좀 더 맞는 액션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카메라를 착용했을 때 눈에 띄지 않는 점이 너무나도 일단 좋았고요. 이 배터리가 교체되지는 않는 타입이지만 저 같은 경우 엄청 긴 촬영은 없기 때문에 배터리 러닝 타임 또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